오늘 알아볼 종목은 와이투솔루션입니다. 와이투솔루션의 주가가 십구 일 상한가를 기록한 주요 요인은 미국 합작사인 룩사 바이오테크놀로지가 개발 중인 건성 황반변성 치료제 로파스크로 페 사더블유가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재생의학 첨단 치료제가 RMAT 지정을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RMAT 지정을 받으면 FDA의 심의 기간이 단축되는 등 신속한 상용화에 유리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RMAT 지정을 받았다는 것은 FDA가 해당 치료제의 혁신성과 효과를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이로 인해 허가 심사가 빨라질 가능성이 높고 향후 상용화까지의 기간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황반변성은 고령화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질환으로 관련 치료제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노바티스, 리제네로 등의 글로벌 제약사들도 적극적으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만큼 경쟁력을 갖춘다면 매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황반변성이란 망막은 물체의 상이 맺히는 스크린 역할을 하는 기능을 하는데 망막의 가운데에 위치한 황반에서 이 기능을 담당합니다. 황반변성은 황반의 변화가 생기면서 시력이 떨어지는 질환으로 노화가 주원인이며 크게 건성과 습성으로 나눠집니다. RMAT 지정은 긍정적인 신호지만 FDA 최종 승인을 받기까지는 추가적인 임상시험이 필요합니다. 특히 현재 진행 중인 임상 단계에서 추가적인 부작용 발견, 효과 부족 등이 나타날 경우 허가가 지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FDA 승인 후 상업적 판매를 하기까지는 삼에서 오 년이 소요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회사의 실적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써 와이투솔루션의 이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